살짝 멸치랑 배, 이게 마른, 그냥 마른 냄비에 먼저 볶아줘요. 살짝 볶아주면 비린내도 제거되고 좀 좋습니다. 여기에 물 붓고 다시마 넣어줘요. 안녕하세요. 맘쿡 딸빵의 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뭐 하는 건데?
아, 오징어국 끓이려고 그랬는데 냉동에 오징어 한 마리가 저번에 그냥 썰어서 넣어둔 게 있어가지고 오늘 오징어국 끓이려고 그래요. 뭐 재료 간단하고요. 끓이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일단은 육수 끓이니까 육수 끓이고 나서 이제 오징어랑 무 넣고 끓이겠습니다. 오징어국에 기본으로 들어가는 무 먼저 썰어 놓을게요.
아직 썰기 전에 무 좀 들어봐봐. 너무 귀여워.
음. <laughs> 아, 아니, 무
이렇게 이렇게 트로피처럼 들어줘.
이렇게?
응. 이렇게 귀엽냐?
예. 말해? 찍는 거야 지금?
응, 응.
음, 무, 요즘 무가 한참 맛들었죠? 가을무라서 맛있어요. 무도 참 귀엽고 예쁘죠? 도동통통.
아, 너무 귀여워.
요런, 요런 무가 이게 조선, 옛날에 요걸 조선무라고 하죠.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요거 넣고 국 끓일게요. 썰어봅니다. 오징어국은 요즘은 다 그냥 납작납작 나박썰기 해가지고 국에 넣어서 하는데, 예전에는 연필 깎는 그 방법으로 해서 어, 친, 무를 친다고 그랬어요. 무를 친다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썰어서들 엄마들은, 우리들 엄마의 엄마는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냥 거의 이렇게 나박 썰기 해가지고 많이들 하죠. 너무 두껍지 않게 오징어국은 바로 끓은, 바로 끓여지니까 너무 두껍지 않게 해도 괜찮아요. 무를 들기름 조금 넣어가지고 저는 볶아서 할 겁니다. 여기에 고춧가루 좀 넣어가지고 고추물 좀 졸여주고요. 아, 저는 만들어 숙성된 양념장을 넣어서 입니다.
끓여놓은 멸치 다시마 육수 부어줍니다. 자, 이 체에다가 받쳐주면 돼요. 됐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무가 말갛게 익을 때쯤 오징어 넣어서 끓여주면은 된 거예요. 뚜껑 덮어서 무가 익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무가 익었을 시간이 됐네요. 한 십 분 정도 걸렸나? 요새 무가 금방 익네. 여름 무는 빨리 안 익는데. 무가 이렇게 말갛게 익었어요. 요때 오징어를 넣어주면 됩니다.
오징어를 오래 안 끓이려고 늦게 하는 거야?
오징어는 음, 오래 끓이면 질겨지잖아. 그러니까 오징어는 자, 요때 마늘도 넣고 파도,
어차피 한 번에 다 먹지 않으면 의미 없는 얘기네.
파도 넣어주고요. 그래서 끓여주면 됩니다.
빨간 거 하나 남았는데?
요건 포인트 올려야지.
아,
자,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더 끓여주면 됩니다. 자, 한 소끔 맛있게 끓고 있어요. 요때 떠오르는 거품은 살짝 걷어주는 게 좋고요. 자, 소금. 간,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마지막에 간해주면 됩니다.
안 보여.
자, 오징어도 익었고 무도 말갛게 익었고 오징어국 끓이기 끝.
맛있겠다.
자, 맛있겠네요.
하나 떠, 그냥 지금 당장.
음. 아.
음, 맛있어 보여. 자, 마무리 멘트.
이렇게 맛있는 오징어국 끓이기 끝났습니다. 오징어국 완성! 맛있겠지요?